반갑습니다. 애국 부산 시민 여러분들! 저는 유튜브 그라운드 씨 라이브에 나온 정치인이 꿈의 브라이트 모임의 막내로 활동 중인 이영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십 대이지만 이공삼공 여러분들과 사공오공 여러분들의 민심을 돌리기 위해, 그리고 삼백만 부산 시민들을 깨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 오늘 여기서는 분위기를 띄울 겸 구호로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위조, 공문, 불법 체포입니다. 제가 먼저 위조를 외치면 여러분들은 공문을 외쳐주시고, 제가 불법을 외치면 여러분들은 체포를 외쳐주십시오. 하겠습니다. 위조! 불법! 위조! 불법! 우리의 대통령 누굽니까? 누굽니까? 윤석열을 하면 대통령을 외쳐주십시오. 윤석열! 윤석열! 자, 마지막입니다. 제가 부산 싸울 준비 됐나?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됐다를 한번 크게 외쳐주십시오. 부산 싸울 준비 됐나? 부산 싸울 준비 됐나? 여러분들, 저희 대한민국은 반국가 세력들과 싸워서 무조건 이깁니다. 반드시 이깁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삼백만 부산 시민이 깨어나고 대한민국 시민이 깨어난다면 무조건 이깁니다. 저 이영길이 장담합니다. 꼭 마지막까지 웃어봅시다. 감사합니다.